대선이 십이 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대선 후보들은 오늘도 전국 단위의 유세에 나섭니다. 한 차례 수도권을 순회한 이재명 민주당 후보는 제주와 경남을 찾아 표심을 호소하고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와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는 나란히 수도권 공약을 이어갑니다. 전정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오전 제주로 날아가 사삼 평화공원 등을 돌며 유세합니다. 이후 문재인 전 대통령이 있는 경남 양산으로 이동해 지역 민심을 공략하고 내일은 김해 봉하마을에서 고 노무현 전 대통령 묘역을 참배할 예정입니다. 연일 방탄복과 방탄유리를 갖추고 유세 중인 이 후보는 일각에서 제기된 음모론에 강력 반발했습니다.
이게 비아냥거릴 일입니까? 살해 기도에 목이 찔린 상대방 정치인을 두고 그렇게 장난해서야 되겠습니까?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대선 향배를 가를